이제 너희들의 세상은 끝났어. 우리들의 세상이다.
이 시각부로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
뭐라고? 진짜요? 전국 계엄령이래. 무슨 일이야?
뒤로 물러서세요! 돌아가세요! 아, 커피? 뒤로!
시신을 담을 종이관 삼천 개를 주문해.
네, 알겠습니다.
많은 시신이 생길 것이다.
뭐야! 모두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 지금 뭐 하는 거야? 무슨 짓이야? 뛰어! 전원 이동! 돌아와!
당신이 재판사요. 이제 가시죠.
제발.
명단은 정리됐습니까?
네, 각하. 이름 불러주십시오.
총리, 의장.
모두 제거해야 한다.
서인보도 금지 지침서가 내려왔어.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신문사는 우리 부대가 관할한다.
가방 열어.
네.
안에 뭐 있어?
책이랑 도시락이요.
좋아, 닫아.
올라가! 기름 줘! 아. 세게 묶어! 도망 못 가게! 그만! 입 다물어.
저희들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너희는 국가의 버러지야! 끌고 가!
바다 상태가 점점 거칠어져요.
여러분, 이게 마지막 방송이 될지도 몰라요. 국회에 계엄령이 선포됐어요. 의원들, 판사들, 학생들까지 전부 끌려가고 있어요. 어디로 가는지도.
진짜 다 틀렸구나.